위장에 관계되는 처방, 좋은 처방을 제가 많이 개발도 했고 해서 환자들한테 투여를 하면 환자들이 좋아합니다. 약을 먹어도 안 됐는데 여기 와서 약을 먹으니까 아, 좀 속이 편해졌어요. 그래서 기분이 좋죠. 의사는 그 보람에 사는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그런데 이제 좀 있다가 한 달쯤 있다가 선생님 또 그래요 그런다고. 그러니까 완전히 안 낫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참 괴로웠어요, 의사로서. 야, 이거 의사하는 게 돈 받아먹고 제대로 치료도 못하고 막 그런 양심에 좀 가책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에이, 의사하지 말고 배추 장사하는 게 편하겠다 할 정도로 내가 나 나름대로 그런 탄식을 하고 <laughs> 아무튼 제가 실제로 그런 생각을 한 적이 많아요.
어우, 배추장사 하셨으면 잘 팔리셨을 것 같아요. 너무 잘생기셔서. 네.
의사로서도. 의사도 그런 마음의 고통이 있는 거죠.
그럼요.
2002년 초에 환자가 저한테 왔는데 그분이 나이가 60대 초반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키는 1m 60이 좀 넘게 좀 약간 크신 편이었는데 몸무게가 28kg이야.
말도 안 돼.
이제 치료를 어떻게 하는지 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 여기가 담이 끼고 굳어지고 독소가 쌓이고 뭐 이런 거죠. 그러면 여기에 그 많은 소화기관들이 손상이 와요. 그리고 여기에 끼면은 그 우울증 호르몬이 여기서 분비가 됩니다. 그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네.
어떤 사람은 그런 것들에 장애가 와서 우울증이 오기도 하는데, 우울증이 사실 정신적인 문제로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쇼크를 받는다든가 여러 가지 삶의 환경이 좋지 않으면 올 수도 있는데, 위장 때문에 오는 우울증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이 담적병 때문에 오는 우울증도 있어요. 제가 담적약을 최초로 개발한 사람인데, 약을 제가 드리면 잡수시잖아요. 그러면 들어가서 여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쪽으로 흡수되는 것을 연구하는 것만 7년 걸렸어요. 제가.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근데 들어가서 여기를 깨끗하게 만들어줘요.
그러니까요.
약을 드시면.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와.
그거를 이제 외부에서 이제 그 물리적인 그 자극을 통해서 이 정상으로 만드는 그런 부작용이 하나도 없고 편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굳어진 게 풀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위에 운동성이 확보가 되고 독소 배설이 촉진이 돼가지고 여기가 정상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음식 조심을 해줘야 돼요. 저희가 개발한 담적약은 먹으면 일로 흡수되게 돼 있는데, 음식 조심을 안 해서 여기 위장에 좀 문제가 되면은 약이 흡수가 되질 않아서 계획대로 효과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음식을 이제부터는 내가 항상 잔소리처럼 우리 환자들한테 또 아니면 국민들한테 내가 이제 계몽하는 것처럼 강조하는 잔소리가 있는데, 꼭꼭 씹어 먹으라는 거야.
아, 그래요? 꼭꼭 씹어 먹어라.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제일 나쁜 게 빨리 먹는 겁니다. 이 빨리 먹는 게 왜 나쁘냐면 이 구강 구조를 보면 침샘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주로 탄수화물을 먹는 민족인데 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그리고 이 어금니가 대부분이에요. 치아에 이렇게 씹으라는 거예요.
네.
우리가 먹는 음식에는 여러 뭐 첨가물을 많이 쓰잖아요.
네, 네.
그래서 항생제, 뭐 농약, 뭐 방부제, 뭐 이런 성장 촉진제까지, 이건 참 발암물질이라고 얘기 안 할 수가 없는 아주 고약한 것들인데 그게 음식 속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이 다 여기 입에서 없어진다고 말이에요, 대부분이. 근데 우리가 국민들이 그냥 이걸 생략하고 그냥 꿀떡 넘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위장에 얼마나 부담이 되고 위장에서 얼마나 독이 많이 생기겠어요.
맞아.
그렇죠?
뭐 바쁘면 물 말아 먹고 그냥 꿀떡꿀떡 넘기고 막 시간 없으니까 일단 진짜 배만 채우고 이 허기만 달래려고, 예, 그런 적이 많이 있죠.
그래서 제가 쓴 책이 있어요. 예, 내가 이 담적이라는 책도 썼지만 이거 제목을 읽어봐.
밥통 대달라.
<laughs> 우리가 위장을 뭐라고 하죠?
밥통.
밥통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이 위장이 화가 나가지고 반란을 일으켜서 위암도 생기고 뭐 당뇨병도 생기고 암도 생기고 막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반어적으로 썼는데 이 위장은 밥통이 아니에요.
말 된다. 네.
우리가 밥통이니까 막 쑤셔 넣잖아요. 근데 그래서 화가 난 거야, 위장에. 그래가지고 위암, 대장암이 제일 많은 거라고. 근데 이 위장을 여기 내가 책에다 다 상세하게 썼습니다만은 여기를 연구해 보니까 우리 몸의 면역 그 세포들이 다 골고루 다 있잖아요.
네.
어디에 제일 많이 분포되어 있는 줄 아세요? 나는 뭐 간이다, 콩팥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위장이에요. 우리 몸 전체 림프 조직의 70%가 위하고 장에 있어요. 그러니까 면역 기능을 하는 세포가 제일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로 따지면 군대가 제일 많은 거예요. 군대 조직이. 군인들이 제일 많은 거예요, 위장에. 그리고 신경이 제일 많은 데가 어디예요? 뇌죠. 두 번째로 많은 데가 어딜까요? 척수신경이나 뭐 이런 콩팥이나 심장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위예요, 위장. 뇌 다음에 두 번째로 신경이 많아요. 정보기관이 제일 많다는 거예요. 국정원이 여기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면역 군인도 국방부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그 무엇을 의미해요? 우리 몸에서 제일 중요하니까 군인도 많고 정보원도 많은 거예요. 위장을 요즘은 뭘 공부한 사람들은 위장을 제2의 뇌라고 그래요. Second brain이라고 얘기해요. 그만큼 위장이 중요한데 우리나라 국민들이 위장을 어떻게 취급했어요? 밥통 취급했다. 그러니까 위가 화나서 내가 이 책을 쓴 거예요.
그렇잖아요. 밥통이 사실 제일 중요한 건데 좀 약간 그 생각 없는 사람 에이 밥통아 밥통아 막 이런 놀리기도 하잖아요.
그 잘못됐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 담적병이라는 거를 어떻게 발견하셨어요?
제가 위하고 간을 전문으로 한 그 교수였고, 그래서 위장 환자들이 이제 그래도 제일 많은 그런 사람이었는데, 저한테 환자들이 참 많이 이렇게 오세요. 잘 안 나면. 제가 위장 환자만 한 40만 명을 본 것 같아요.
<gasps>
근데 처음에 <clears throat> 담적병을 발견하기 전에는 위장에 관계되는 처방, 좋은 처방을 제가 많이 개발도 했고 해서 환자들한테 투여를 하면 환자들이 좋아합니다. 아, 저 잘 약을 먹어도 안 됐는데 여기 와서 약을 먹으니까 아, 좀 속이 편해졌어요.
소화가 좀, 네, 네.
그래서 기분이 좋죠. 의사는 그 보람에 사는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그런데 이제 좀 있다가 한 달쯤 있다가 선생님 또 그래요 그런다고. 그게 완전히 안 낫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참 괴로웠어요, 의사로서. 야, 이거 의사하는 게 돈 받아먹고 제대로 치료도 못하고 막 그런 양심에 좀 가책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면서 에이, 의사하지 말고 배추 장사하는 게 편하겠다 할 정도로 내가 나 나름대로 그런 탄식을 하고 <laughs> 아무튼 제가 실제로 그런 생각을 한 적이 많아요.
어우, 배추장 사셨으면 잘 팔리셨을 것 같아요. 너무 잘생기셔서. 네.
의사로서도. 의사도 그런 마음의 고통이 있는 거죠.
그럼요.
근데 2002년 초에 환자가 저한테 왔는데 그분이 나이가 60대 초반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네.
근데 키는 1m 60이 좀 넘게 좀 약간 크신 편이었는데 몸무게가 28kg이야.
말도 안 돼.
완전히 그냥 뼈에다가 그냥 이렇게 가죽만 씌운 것 같은 상황으로 이렇게 오셨어요.
뼈밖에 없, 가죽만.
얼굴은 검해가지고. 근데 대학병원에서 입원하고 있다가 좀 어려우니까 이제 저를 어떻게 찾아오셨는데, 그분의 증상은 뭐냐면 뭐든지 먹으면 물도 딱 여기서 안 내려가는 거예요.
말도 안 돼.
딱 여기서 걸려갖고 다시 이렇게 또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뭔가 식도 상부에 암이 있을 것이다 이제 생각하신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대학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는데 이분이 이제 그 행상을 하셨대요. 먹고 살만하게 됐는데 이제 실제로 못 먹는 거예요. 걸려가지고. 예, 행상을 하면서 동네방네 다니다가 이제 뭔가 한가하면은 어디 걸터 앉아가지고 싸운 밥을 물에 말아서 후루룩 잡수고 후루룩 잡수고 그랬대요. 근데 어쨌거나 이분이 이제 여기서 걸려서 안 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가서 검사해 보는데 내시경하고 CT도 해보는데 하나 이상이 없는 거야. 왜 원인 없는데 이렇게 맥히냐 이거죠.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아무리 이렇게 뒤져봐도 이상이 안 나오니까 결국은 정신과 가서 이제 먹질 못하니까 영양 주사로 연명을 하는 식으로 하다 보니까 체중도 그렇게 빠지고 그렇게 괴로운 시간을 보냈었죠. 근데 그분이 이제 저한테 왔는데 이제 위장을 한번 눌러보니까 위장 외벽의 굵기 정도를 우리가 손으로 감지할 수 있잖아요.
우와.
이 환자는 피부 바로 밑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위장이 그대로 만져져요. 살이 없고 근육도 다 없어지고 그다음에 지방층도 없어지고 하니까 그냥 피부 밑에 위장이 이렇게 만져들어요.
와, 그럼 여기 손가락이 이거 내시경이네요?
그러면 외시경이지.
<laughs> 아, 내시경.
<laughs> 저는 이 촉진하는 걸 굉장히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요.
와.
다 대부분은 만져서 이렇게 좀 알아내는, 특히 아이들한테는 참 유용한 진단 도구가 손가락이에요.
네네네네.
이 동물 세계에서 제일 감각이 탁월한 그것이 인간의 손끝이랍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의사들이 발전시키면 상당히 아주 예민하게 찾아내요. 그런데 그 환자를 보니까 이게 손가락이 안 들어가. 돌이 돼버린 거예요.
어떡해.
근데 내가 그때 느낀 게 옛날에는 딱딱하고 손이 안 들어가면 근육이 굳어져서 그렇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좀 뭔가 펄떡펄떡 뛰면 뒤에 동맥 때문에 이게 복대동맥이 그 위장 뒤에서 흐릅니다.
네.
그래서 이게 그렇게 딱딱하게 느껴지는 거다 뭐 하는 등의 다른 말로 이제 그 진단을 했는데 이거는 위장인 거예요. 뭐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이죠. 그래서 그때 알게 된 게, 아, 위장에 돌이 되는구나. 위장에 돌이 되니까 안 움직이니까 음식이 안 내려간 거였구나. 근데 위장에 돌이 되는 건 내시경에 안 나오는 문제였었구나. 그래서 그때 확 열린 거예요. 나도 이게 눈이.
와.
그때서부터 이제 저한테 오는 환자들 그런 시각을 가지고 만져보니까 다 굳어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 소화 안 되고 안 내려가고 잘 체하고 뭐 또 아프기도 하고 뭐 쏘리기도 하고, 그런데 내시경은 괜찮아요.
맞아요.
그러면 근데 대개 80% 환자가 그렇게 호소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서부터 저한테 오는 환자를 이제 굳어지는 병이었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는 소화제가 의미가 없다. 굳어지는 걸 어떻게 풀어야 이렇게 위가 움직이지 않겠냐 해가지고 이제 굳어지는 것을 어떻게 풀어내고자 하는 그런 약과 마사지를 하기 시작했어요. 마사지를 하는데 그 사발 가지고도 마사지해서 풀어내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그러니까 환자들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병원에 이제 물리치료실이 잘 발달돼 있어서 그 환자도 그렇게 마사지하면서 그런 약을 주니까 조금 먹을 수 있게 되면서 그 사람은 굉장히 오래 입원했던 기억이 나. 한 3개월 이상 했는데 한 42kg까지 쪄가지고 이제 퇴원을 하셨는데, 근데 완치는 아니었어요. 그때는 그 굳어지는 것을 정상화하는데 아주 초보적인 치료였지, 지금에 와서 생각하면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의 치료법이었던 거예요. 지금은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지만은, 그래서 이제 굳어지는 것을 이제 치료할 수 있는 기술 개발을 또 약의 개발을 이제 한 게 지금 20년에 이르게 된 겁니다.
근데 제가 지금 듣기로는 이 담적병이라는 것이 위가 굳어지는 게 아니라 위를 보호하고 있는 이 어떤 벽이 독소가 끼고 뭐 이렇게 돼서 여기가 굳어져서 이 위에 이 탄력이 떨어지는 그거잖아요.
굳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병의 근원이 되는 거잖아요. 사실 장 같은 경우도 저희가 좀 그렇잖아요. 이게 장 운동이 활발해야 배변 활동이 좋듯이. 근데 이제 독소가 쌓이다 보면 이게 그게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우리가 이 여기 목이라든가 코골이도 옛날에 이 탄력을 갖고 있던 이런 기능들이 다 떨어지기 때문에 이 떨림 때문에 코를 골고 꼭 뭐 술 많이 먹고 뭐를 해서 이게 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뭔가 독소가 끼고 우리의 식습관이 잘못되다 보니까 이런 벽들에 저는 오늘 들으면서 진짜 이건 일리가 있다.
우리 노유정님도 의사 하셨으면 잘했을 것 같다. 내가 보니까 아주 <laughs> 상식적인 그런 것들을.
어떻게 저는 그냥 마음의 의사 할래요. <laughs> 상담 의사.
<laughs>
<laughs> 여러분, 당신도 담적병일 수 있습니다. 진료를 한번 받아보세요.